예, 집에 들어갈라 하다가 진우님이 저한테 며칠 통화를 하시자고 했는데 제가 통화를 머뭇머뭇거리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그래 영상으로 한 말씀을 드릴게요. 혹시 또 다른 분들도 뭐 보시는 분 있으면 한번 들어보십시오. 제가 사월 이십팔 일부터 여기 들어갔고 이제 여러 사람, 여러분들하고 이제 뭐 대화도 나눴고 또 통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몇 분 되죠. 그런데 그 이제 첫 번째는 어떤 녹화하면 여기 작전하시는 분들도 들어요. 제가 알죠. <laughs> 대충 압니다. 그 말만 들어도 작전인 거 알죠. 그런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어떤 분들은 그 자기를 속이고 뭐 어떻게 뭐 남자가 여자인 척하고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래 이제 저로서는 조금 그런 과정들 속에서 되게 실익이 없다, 그리고 피곤하고 좀 상처를 좀 받았거든요. 그런 지점들이 하나 있고, 이런 문제가 하나 있고, 이제 실체가 좀 불분명하다 하는 거. 그 손님 같은 경우는 그 가족 관계나 그 분의 정확한 직업이나 이런 아주 디테일한 걸 제가 압니다. 그 이제 실체를 제가 알죠. 그리고 당연히 이제 뭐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고, 또 여기 제 사무실에 오시는 제자분들은 저하고 오래됐으니까 당연히 아는데 나머지 분들은 지금 실체가 좀 불명확하다. 그래서 이제 그 예전부터 제가 이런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어느 순간이 되면은 그냥 사라져 보더라고. <laughs> 저는 진심으로 대화를 참 열심히 나눴는데요. 그것도 사라지는 거를 제가 그 나쁘다 그래 말씀은 못 드려요. 왜 그럴까요? 또 본인의 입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하시다가 형편 안 돼 그 가는 거니까 그것도 제가 이해합니다. 근데 굉장히 무의미하다는 생각들을 지금 좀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사실은 제가 여기 이제 수업 동영상도 올리고 뭐 했는데 그 홍도들이 이제 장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라. <laughs> 장이 좋아지면은 훅 따라오시다가 장이 나빠지면은 또 여기 큰 의지들을 못 가지시더라고. 주식은 거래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지금 발생을 해가 있는 거라요. 첫 번째는 그 전화를 해도 실체를 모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작전하시는 분인지 아니면 남자인데 여자인 척 하는 건지 실체를 잘 모르는 그런 지점이 하나 있고, 그런 데서 제가 좀 상처를 많이 받았다 하는 거. 아, 그리고 구별을 못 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가 하면은 실제 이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인데 제 말 이해되시죠, 진우님? 근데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랬다 저랬다 해보시더라고. 그래 뭐 제가 그래 노, 앞에서 노력했는 것들이 아무 의미가 없더라고. 제가 굉장히 긴 어떤 문장들도 쓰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도와드리고 싶어서 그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별로 그런 게 없더라고. 사라지실 분이라. 저로서는 그런 게 굉장히 의미 없다는 생각들을 이제 느끼고 있거든요. 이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제 세 번째가 또 문제가 있죠. 뭐가 하면은 우리 진우님이나 또 이걸 진짜로 순수하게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가르쳐 줄 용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실은 방안을 잘 못 찾겠어요. 이걸 만나갖고 수업을 하면은 답이 나오는데 답 나옵니다. 근데 그렇게 하기도 지금 좀 곤란하고 물리적으로 너무 멀리 다 떨어져 있잖아요. 제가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맞죠? 그러고 수업은 수업 같이 해야 됩니다. 종목 추천은 종목 추천 같이 해야 되고 수업은 수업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순수하게 이걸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 걸 알아요. 근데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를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 뭐를 가르쳐 드리고 싶은 마음은 많습니다. 제가 어떨 때는 여기 억수로 황당하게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 제가 보면 알아요. 또 어떤 경우는 너무 기법을 모르면서 이 스킬들을 하나도 모르면서 투자를 하면은 깨지거든요. 또는 기법이 어떤 특정 그 상황에만 통하는 기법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도 아무 의미 없습니다. 깨지는 거 똑같죠. 시간의 문제다 이렇거든요. 그래서 그 수업을 그 뭐 가르쳐 드릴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종목 추천을 해 드리는 거 말고요. 그러니까 어떤 테크닉이나 주식을 바라보는 어떤 철학이나 이런 것들을 가르쳐 드리고 싶은데, 그 여기서 지금 수업은 제가 일 교시 수업부터 사 교시인가 진행했습니다. 그 동영상을 한번 보세요. 근데 했는데도 뭐 반응이 별로인 것 같은 그런 상황도 일어나더라고. 그래서 이제 세 가지 문제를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테니까 진우님 잘 들어보이소. 다른 구독자분들도 한번 들어보시고. 그 첫째는 실체가 불명한 분들이 꽤 많으시다. 뭐 작전하시는 분들이 저, 저를 들었다 놓았다 칼락하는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 <laughs> 그런 건 저한테 안 통하죠. 금방 합니다. 그래 이제 그렇다고 뭐 언짢은 건 아니라요. 그분들은 원래 주식의 세계는 나쁘게 이야기하면 작전이고 좋게 이야기하면 그것도 하나의 수법이죠. 그래 뭐 그에 대해서도 불만이 저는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실체가 좀 불명하다 하는 거 한 개. 그 다음에 둘째는 지금 뭐 하면 어떨 때는 굉장히 열이 차 있다가 어떨 때는 고마 뭐 고마 안 해보시더라고. 사라져 부는 거라. 지금 사라진 분들 많거든요.
그 주식을 접었거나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앞에 제가 열심히 그분들 한 명 한 명을 위해 갖고 노력하려고 했던 지점들이 다 무의미해져 붙는 거라. 그리고 굉장히 좀 허탈한 마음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뭐 서로 도움이 돼야 되는데, 그죠? 제 어떤 분들 이런 분들까 있더라고 계시더라고. 자기는 왕창 물리가 있고 그 제 종목 구경만 하시는 분도 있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뭐가 하면 종목 추천은 그 하고 교육은 다른 부분입니다. 종목 추천을 하는 부분은 지금 뭐 좀 더 좀 이 뭡니까 확률이 높은 종목 추천은 그 제가 따로 고민하고 있는 지점이 있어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하는 거 하나 하고 방안을 연구 중입니다. 그것도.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수업을 하실라 하는 순수한 의도를 가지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가르쳐 드리고 싶은 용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뭐지? 너무 그러니까 그 요구치들이 다 다른 기라 본인들 요구치가 다 다르더라고요. 내 대화를 해보니 그렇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 수업의 방식이 굉장히 독선적입니다. 주식을 오래 했는 사람들은 자기만의 독특한 방식들을 고집을 하거든요. 저도 그런 쪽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업을 좀 진하게 하고 싶어요. 대략 말고 저한테 수업했는 사람 분들은 전부 돈을 벌 수 있는 기술을 갖추기를 원하는 거라 뭐 대충 하는 건 하기 싫습니다. <laughs> 대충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더라고 보니까. 그리고 제가 뭐 열 명에 열 명, 스무 명, 스무 명 딱 잡고 수업을 해갖고 그분들이 실제로 한 일, 이 년 안에 돈을 벌 수 있는 것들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 뭐 수업을 해가 돈을 벌어야 그게 수업하는 효과가 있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래서 그런 상황이 돌입되는 어떤 방식들이 없는 이상은 제가 지금 수업을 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뭐 해야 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가르쳐드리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어디 뭐 다 모이라 할 수도 없고 오시겠습니까? <laughs> 이런 문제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진우님은 그 제가 순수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통화까지 하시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통화를 많이 이래 구독자분들하고 하고 싶지 않아요. 그 너무, 너무 막 정신이 없더라고, 제가 통화를 해보니까. 그래서 그 조금 기다리시죠. 제 수업을 진짜로 배우고 싶으시면 제가 방안을 연구 중입니다. 뭐 여기 유튜브의 분들 모양으로 뭐 동영상만 단순히 올려갖고 수업하는 그런 걸 하기 싫습니다. 그래가 돈을 벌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열 명이면 열 명, 스무 명, 스무 명 저한테 돈 내시고 대가를 치르셔야 될 겁니다, 아마. 그러고 무슨 대가를 치러야 되겠죠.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떤 그런 방안들을 지금 고민 중입니다. 고민을 해가 목표는 그 뭐지?
그 제 제자라는 타이틀이 붙었던 분들은 돈을 왕창 벌 수 있는 길로 갔으면 좋겠어요. 제 수업을 들었는 이상은 그 룰을 지키면은 돈을 벌 수 있다는 거가 명확해졌으면 좋겠어요. 지금 제 제자도 여기 한 명 오시는 분이 말 되게 안 듣죠. 말 진짜 안 듣습니다. 어제도 뭐 이거를 내가 왜 몇 년 동안 안 따랐을까요? 이 찌라병 하고 있다. <laughs> 내가 사 년 동안 이야기했는데 이제 따라와요. <laughs> 미친다. <laughs> 그 따라오면 돈 법니다. 어, 그렇습니다. 제 데이터들을 잘 뒤져보면 거의 다 맞출걸요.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그런데 제가 돈을 못 벌겠습니까? 이런 테크닉을 가르쳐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그거를 그냥 동영상 대충 올리가 한 배워봐라 이래는 하기 싫어요 지금. 그래가 되지도 안 하고 지금 보니까 전부 다 자기만의 어떤 기법이 있는데 그래서 어떤 무슨 기법을 찾아가려고 하는 방식들을 택하시더라고. 그래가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뭐지, 제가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 하는 거. 그래서 그 어떤 방안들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수업 동영상을 올리 갖고 수업을 하는 것도 고민을 하고 있어요. 어디 딴 데서 해야 안 되겠습니까? 유튜브에서 말고 이런 식으로 수업을 하니까 곤란하더라고. 예, 그래는 곤란하더라고. 그리고 고민 중이니까 진우님이 저하고 진짜 수업을 하고 싶으시면 좀 기다려 주십시오. 뭐 좀 뭐 한두 달 기다린다, 두세 달 기다린다고 제가 어디 가지는 않으니까. 그리고 거듭 그 전화를 그 뭐고 못 드리는 점 죄송합니다. 그 제 주식 투자하고 싶은 게 요새 막 여, 여분들하고 막 이래 이야기를 하고 하니까 저한테 좀 허탈해요. <laughs> 허탈하다 이 말입니다. 상호 대화를 내가 제가 그분들 입장에서 갖고 뭘 해드리고 싶은데 뭐 어느 분들은 여기 전화조차 안 하려고 하는 분도 있어요. 그 하면서 내무로 제키는 분도 있어요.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를 좀 이해해 주시고 조금 기다려 달라 하는 거 고민이 많습니다. 예, 언짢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 마음을 솔직하게 이야기했으니까 참고하십시오. 진우님 편안한 날 되십시오. <laughs> 들어가 있어. 끝.